우리 짧게 할게요. 바로 훈련 들어가야 돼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뭐 말레이시아전 끝나고 했던 말하고 뭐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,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하나가 돼서 지금 한 가지 목표를 가고 있는 과정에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뭐 서포터를 조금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이런 서포트를 받아야 또 선수들이 또 경기장에서 또 한 발, 두 발 더 뛸 수 있는 힘이, 원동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 거가 어제가 참 좋은 예시였다라고 생각하고, 선수들 그런 힘든 상황 속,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루하루 진짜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고, 또 많은 팬분들 웃게 해드리려고 진짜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, 이런 부분을 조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뭐 여기 기자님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결승까지 생각하면 정말 이 주도 안 남았는데, 그 시간 동안 저희가 오로지 한 가지 목표만 보고 한 가지 목표만 보고 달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뭐 평가는 뭐 감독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뭐 비판은 또 대회가 끝나고 나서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어제도 어, 정말 어려운 순간에 어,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선수들이 또 좋은 역할들을 해줘서 어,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합니다. 뭐 우스갯소리로 뭐 전 아직 지성이 형을 되게 많이 원망하고 있고, 네, 이천십일 년 때 뭐 아직도 저랑 지성이 형이랑 관계가 워낙 좋으니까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런 후회를 조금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뭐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나 마지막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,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싶었고, 또 감독님께서 첫 번째로 차라고 해서 뭐 아무 거부감 없이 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니, 뭐 특별한 얘기는 안 해줬고, 뭐 현우 형이 조금이라도 힘을 받을 수 있는 뭐 힘을 주고 싶었죠. 뭐 어떻게 이제 선수들은 결국에는 차야 되는 입장이고 현우 형은 또 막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또 차는 사람의 입장에서 현우 형이 좀 막아줬으면 하는 기대감, 또 이런 조금이라도 내가 힘을 보태줘서 현우 형이 막아서 우리가 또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꼭 만들어주고 싶었는데, 뭐 현우 형이 또 저희를 팔 강까지 보내줘서 네.
뭐 <laughs> 자신감이라기보다는 뭐 연습의, 연습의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, 매번 남아서 훈련할 때 뭐 페널티킥을 좀 많이 연습하고 또 좀 많이 다른 거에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페널티킥 차할 때 오로지 정말 제가 선수한테도 얘기했는데 뭐 오로지 그 정말 공과 내가 차고자 하는 방향만 신경 써라. 뭐 야유, 뭐 분위기, 뭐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어디로 보낼지, 어디로 차고 싶은지 공에와, 공과 골대와 내가 맞추는 뭐 발만 신경 쓰라고 했는데, 선수들이 뭐 결국은 말은 제가 그렇게 했지만 선수들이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장 또 페널티킥에서 그렇게 멋있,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, 뭐 분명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아요. 뭐 너무나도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고, 뭐 호주도 상당히 좋은, 어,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뭐 축구라는 스포츠는 항상 또 이변이 항상 발생하는 거고, 뭐 지금 뭐 이천십오 년 얘기를 꺼내기는 또 참 그렇지만, 어, 그때도 상당히 마음이 아팠고 또 그런 실수를 좀 다시 반복하지 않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고요. 또 중요한 경기인 만큼 잘 회복해서, 회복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더 단단하게 뭉쳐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보면 저희 선수들뿐만 아니라, 어, 뭐 기자님들도 분명히 그런 감정을 느끼셨을 거고, 또 한국에 계셔서 한국에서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, 또 현장에 와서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모두가 어제 경기로 저희가 조금 더 가까워지는, 조금 더 단단해지는, 조금 더 가족 같은 이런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어서 어제 같은 시간은 뭐 모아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, 하지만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거기에 너무 젖어 있지 않고 또 오늘부터는 또 바로 다 잊어버리고 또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되는 게 또 저희의 임무고, 또 저희가 앞으로 해야 될 숙제이니까 잘 준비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요, 뭐 사실 뭐 항상 공정한 판정을 원하고 또 모든 팀들이 또 공정한 판정을 원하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상황들도 있고 또 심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는데, 뭐 감독님께서도 항상 얘기하시지만 항상 이렇게 좀 매너 있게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심판 쪽에서도 항상 매너 있는 존중, 선수들한테 존중을 보여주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고, 또 제가 주장으로서 또 제가 먼저 심판한테 다른 선수들보다 제가 먼저, 가장 먼저 심판한테 가서 어, 젠틀하게 얘기하는 거를 어떻게 보면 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게 저희 팀한테 악영향이, 악영향이 되지 않을 성, 정도의 선을 잘 지키면서 심판들과 소통하고 있고, 또 심판, 심판분들도 그런 부분들을 잘 존중해주고 또 잘 인지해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